이사야 36장 1절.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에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차의 밭 큰 길에 서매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이사야 37장 1절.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36절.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망하고 남왕국 유다의 히스기야 왕 때에 앗수르의 산헤립은 남왕국마저 삼키려고 쳐들어옵니다. 산헤립은 처음에는 히스기야에게 금을 요구합니다. 금 30달란트와 은 300달란트를 요구하는 산헤립의 요구에 너무나 쉽게 요구한 금과 은을 내어주는 실수를 히스기야는 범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예루살렘의 성전에는 금이 많다는 소문이 공공연하게 있었습니다. 그러한 차에 산헤립의 요구에 너무나 쉽게 많은 금을 받은 산헤립 왕은 예루살렘의 금 소문이 사실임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예 예루살렘의 금을 모두 빼앗아 가려고 랍사게를 보내어 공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무렵 산헤립 자신은 애굽과 다른 이스라엘의 지역을 공략하고 있었으며 예루살렘은 랍사게를 보내어 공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랍사게는 자기의 주인 산헤립의 뜻을 히스기야에게 전하면서 큰 실수를 하게 되는데 바로 사시는 하나님을 비하하는 발언을 한 것입니다.
앗수르 왕을 너무 높이다가 보니 하나님을 깎아내리는 우를 범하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도 감히 앗수르 왕의 뜻을 꺾지 못하고 예루살렘은 점령당할 것이라는 망령된 말을 지껄이게 된 것입니다. 이에 진노한 하나님은 당시에 너무나 미약했던 유다의 군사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간밤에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을 모조리 죽이시는 이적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이에 얼굴이 떳떳하여 고국으로 돌아간 산헤립은 이후 자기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의 손에 죽임을 당하고 그 뒤를 이어 에살핫돈이 나라의 위를 이어받게 되는 것이 앗수르의 역사입니다. 36장 3절에 나오는 서기관 셉나는 나라의 국고를 맡은 자인데 자기의 이익과 부귀영화를 위해 나라의 재정을 축낸 악한 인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나 지금이나 나라의 가장 중요한 관리들 중에 어떤 이들이 나라를 어렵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지서는 셉나의 명예와 지위를 국내 대신 엘리야김에게 줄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참으로 길고도 지루한 내용들이 66장까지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길고 지루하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길고 지루하지만 참고 읽고 배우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길게 쓰신 것을 길다고 불평하면 참으로 곤란한 일이지요.